스위스 3일차. 두둥. 저기
융프라우는 진짜 보여 이제.
융프라우가 허락해줬어 우리. 근데 구름이 쌓이고 있네. 띵.
안녕하세요. 아침에 날씨 좋아서 융프라우 바로 갈랬는데 또 구름에 가려져가지고 베른 갔다가 오전에는 오후에 좀 개는 거 보고 바로 그린데발트랑 융프라우를 가려고 생각합니다.
빌스도 시간 되면 가고.
네, 가려고 생각하고 있고.
인터라켄 오스트.
아, 차조심.
베른.
아, 먼저 가래.
환타 하나 3.9프랑 5,000원. 우와, 바로 붙어서 간다.
와, 어제 갔던 그쪽 아니야?
날씨가 진짜 좋다.
가자. 우와, 오늘 장터 열린다.
오늘 토요일이라
와, 꽃 진짜 예쁘다.
스위스 궁전이라는데 궁전 앞에 이렇게 광장에서 저긴가 보다.
베른의 랜드마크 중 하나인 여기 진짜 오래된 시계탑이라고 해요. 저희는 올라가 보진 않을 거고 여길 찍고 젤라또 먹고 브릿지를 갈 겁니다. 아, 너무 예쁘긴 하다. 하늘이 진짜 오늘 좋아. 신기할 뻔.
여기 view가 진짜,
오빠 일로 쭉 가면 돼.
여기 길이 진짜 이쁘다.
여기 있는 거 풀인가 봐.
스위스 오일장 장터. 거기 street food 먹어도 되겠다. 점심으로 진짜.
꽃 너무 예쁘게 하고 계신다. 어머, 여기 찐으로 예쁘게.
이거 봐, 소시지 봐, 소시지.
어머. 와. 아, 또 귀여워.
날씨 사기.
진짜 사기.
진짜 좋다, 그지?
와, 물이 엄청 깨끗하고 하늘도 엄청 청명하고.
이제 베른 다 보고 이제 인터라켄 갔다가 그린데발트, 그 다음에 융프라우 갑니다. 왜냐면 융프라우 지금 해가 떴기 때문이죠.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그래서 지금 빅맥을 이렇게 시켰습니다. 기차 타고 가는 동안 먹으려고요.
SBB에서는 쉴 수 있게 가능하다 해서.
맞아. 이제 먹을게요. <gasps> 너무 맛있게 생겼는데?
응? 그러니까 지금
<laughs> 지금 저희가 융프라우 도착하기 딱 1시간 전인데 맑아요, 너무.
융프라우 1시간 전인데 지금 상태가 매우 좋음.
맑아, 맑아.
그리고 중간에 아이거 익스프레스도 너무 좋고, 그린데발트 터미널 여기로 먼저 찍고 나서 여기 갔다가 여기로 가는 건데 다 날씨가 다 좋네.
아, 이거는 너무 좋고. 좋아요, 좋아요.
여기는 피르스트 날씨 너무 좋아. 피르스트는 못 갈 것 같고, 하더콜 우리 갔던데, 어제 갔던데 하더콜 날씨 너무 좋고.
응. 응.
동네 플리마켓. 그냥 웬 그림이 한 쪽 걸려있네. 와, 날씨 환상적이다 진짜. 깜짝 놀라겠다.
하던데.
가자. 우리 둘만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와.
사람이 없어.
오, 우와.
오, 여기 보세요, 여기.
우와. 둘만 왔다는 게 대박이다, 여기. So nice. 어머머머.
Herzlich willkommen. In 15 Minuten erreichen wir die Station Eigergletscher.
둘밖에 없어요, 여기. 큰데.
Genießen Sie bis dahin die atemberaubende Aussicht auf die Eiger Nordwand und die bezaubernde Bergwelt.
아야. 와.
Wir wünschen Ihnen einen unvergesslichen Aufenthalt.
나 여기서 사진 찍어줄 수 있어?
15분 내에 아이거 글레처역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탑승하시는 동안 눈앞에 펼쳐지는 아이거 북벽과 주변 산악지대의 절경을 즐겨보세요.
무서우세요?
아, 처음에 안 무서워. 흥분해서 안 무서운데.
좀 무서워요?
흥분해서 안 무서운데 지금 흥분이 가시니까 좀 무서워지면서 와, 근데 이건 너무
<laughs> 와, 잠시 너무 예쁘다. 어머, 어머, 어머. 근데 고산병 좀 있으실 것 같은 분은 꼭 먹으세요. 저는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좀 증세가 있어지요. 우와, 장난 아니다.
봤어.
융프라우 기차. 드디어 이거 타고 가면 융프라우를 만날 수 있어. 융프라우.
이 기차 vlog에서 엄청 많이 봤는데.
와, 저 정도만, 저도 별로 바라지도 않아요.
아, 이 정도 바라지도 않아, 바라지도 않아. 절반만이라도.
그것도 많이 바라시는 것 같은데요?
절반이야.
와, 진짜 멋지다. 이 홍보 영상 너무 멋진데? 내가 여기서 제일 따뜻하게 해봤다.
지금 드디어 도착한 융프라우 요흐 Top of Europe. 이 굴을 지었을 때 광부들의 광부라고 해야 되나? 와, 저기 돌로 다 날랐나 봐.
진짜 감사합니다. 어머, 허락했어, 우리를. 어머, 어머, 보인다.
이렇게 보인다.
<laughs> 눈물 나.
저 밑에 아까 레스토랑 있잖아.
응, 거긴갑다.
거기 같아.
여기 제일 높은 데고.
여기 전망대고.
우와, 우와, 우와.
조심.
근데 이 여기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한번.
저 번드 flag?
아, 진짜?
어.
안 보여서 그렇구나.
어.
어머, 너무 좋아. 우와.
아니 이런 것도 한번 보고 싶었어.
눈 다 차있는 거.
북한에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우와. 그치만 그래도 기분이 좋아. 멋지다. 우와. 아, 귀여워. 오.
신라면 먹으러 가는. 당신 VIP it is from only from Korean 이러니까 막 얘가 막 아우 막 이러면서 아우 어 그러면서 뭐
어, 어. 어쩔 수 없구만. 맛있겠다. 그래도 여기서 아무것도 안 보이긴 하지만 좋아요.
봐 달라 달라 달라.
오, 건더기 진짜 다르긴 하다. 아, 진짜 많다, 건더기.
듬뿍 들어있어요.
로제가 맨날 그 사간대.
응?
로제가 맨날 한국, 뭐, 외국 나.
이거 베개 귀엽다. 귀여워.
아이고, 나한테 왔어. <laughs> 깜짝 놀랐네.
어머머머머머머머.
사진 찍으러 앉아있는 건가?
어머.
왜 나한테 계속 와?
오빠 좋나 봐. 우린 가야 해.
간다.
안녕, 융프라우 빌라. 잘 지냈다. 가자용. 핑크 셔츠 멋지시네요.
너무
야반도주하는 느낌. <laughs>
야반도주하는.
내 캐리어도 들어주는 사람. 지금 이제 오, 동 트는 거 보인다. 동 트는 거 보여. 지금 이제 인터라켄에서 제네바 갔다가 제네바 공항에서 니스로 갑니다. 진짜 많이 걸었더니 잔디 광장도 안녕. 예쁘다. 안녕. 스위스 너무 좋았어.
우리가 1시 5분인데? 여기는 제네바 공항. 너무 좋았다, 그치?
스위스 진짜 좋았고 또 가고 싶고 너무 좋았어.
이제 니스로 간다.
니스로 간다. 야, 모티브가 이렇게 여기 제네바 공항의 그 모티브인가 봐요. 그래픽 모티브. 신기하네.
어?
나 기다려줬네.
어?
나 기다려줬네.
미리 먼저 먹어.
아, 스위스 제네바 면세점에서 이거 나이프랑 나이프를 보여주세요. 이 나이프 3개 똑같은 거. 하나는 저희 거, 2개는 아빠들 거고, 곰돌이는 내 거.
초콜릿 이만큼.
초콜릿은 이건 이제 회사 분들한테 드릴 거. 저기 빅토리녹스는 이게 면세점이 엄청 다양한 종류랑 많아요. 여기서 고르시면 됩니다.